아, 내가 그래. 아, 좀 멋지다. 솜씨 좋네.
네, 아닙니다. 조개가 벌어지면 다 이렇게 된다고 <laughs> 누가 해도. <laughs> 제가 조개, 이 조개들이 솜씨가 좋아가지고.
집에서 만든 조개찜. 모자이크 처리해줄까요?
해줘. 못난 얼굴이라.
와, 가리비 봐. 가리비가 입이 쫙 벌어져 있어. 오, 대박. 살도 괜찮은데?
이거 일산 가리비, 이거 자연산 가리비입니다.
오, 가리비가
살 좋아.
이거 비단가리비, 꽃가리비. 오. 봐라, 뭐든 생일
축하합니다.
띠띠띠띠띠. 어버이날이라 우리 어머니 오시라 가지고.
가위 있어야
아, 가위. 키조개 한번 들어주세요. 야, 걔 말고 알맹이. 오, 씨, 장난 아니야 진짜. 키조개가 살아있네. 자, 키조개가 얼굴만 해. 이 조개 박사님 모셔와가지고 이렇게 조개까지 직접 다 하시고
놀러 왔다 일하는
이렇게
<clears throat> 나 오늘 쉬는 날이었네.
조개만 몇 년 만졌죠? 조개만?
봤어, 교체를.
저번에 저기 베트남 안 사줬잖아요.
아니,
아니, 중간에 그랬어.
빨리 총각.
그냥
네?
총각, 총각.
저희 다 총각이에요. 그러니까 어머니 들 오시면 니들 만나지 마라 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총각밖에 없어가지고 애들이 장가를 갈 생각을 안 해.
니도 빨리빨리 짝도 찾아.
유력합니다 지금.
음.
이제 여자친구가 허락만 하면 돼요. 허락을 안 해서 그렇지.
어, 근데 결혼은 있잖아.
그리고 평생 허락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잘 몰라요.
네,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.
뭐 자꾸 어머니한테 미움받을 얘기만 할래, 너?
니네 어머니도 여기 오라고 오시라고
응.
아까
얘기했어?
어, 아니, 엄마, 저기, 옷이 올라가지고,
야,
아,
저 옷순 먹고 옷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.
오줌도 했구나.
이 껍질 까니까 이게 껍질이랑 내용물이랑 껍질이 더 많은 것 같아.
예.
너희 삼촌 오순 끊어가지고
와.
응.
일부 내로 보냈다더라.
좀, 어,
일부. 너희 큰애 삼촌한테 보냈다더라.
자, 대충 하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어,
너무 다 까면 껍질에서 우러나온 게 별로 없어.
어머니 드세요.
다 먹고 있어. 조금 남았다.
네.
자,
동생 엄청 많이 준다.
이게 엄청 많이 먹네, 제가.
응.
짜잔.
요거까지만 찍고 이제 그만 찍자.
어머니나 축하합니다.
고마워요.
어버이날
너무
이거 먹는 것도 찍어줘야지, 지금.
응. 와사비. 응. 회를 와사비로 빼가지고 해삼 회 안 찍네.
아,
뭔지 해삼 별로 맞지?
좀 금방 끊긴 얘기네. 좀 전까지 계속 찍었는데 지금 찍었네.
와사비, 와사비. 이거 와사비에다 찍어 먹어야지.
그치, 일본산 와사비.
이게 일본산 와사비.
와사비
생 와사비 해가지고
너무 가.
응, 그냥.
응.
이렇게 듬뿍.
아, 술 달아.
내가 먹는 모습은 못 찍겠다.
첫잔 힘들었을 뿐이에요.
음.